We'll 아니, 왜, 왜 <웃음> <웃음> 원래 다한번 주거든요. 응. 근데 그냥 왜냐면 사람들이 조금 남부위에 라고 하니까 하는 거야. 반대면 저기 야경이 진아 그래 차가 다니는 게 보이니까 그래도 좀덜 편하다. 그래도 좋다. 엄마는 왜 그래 그래 앉아있나? 엄마, 그래. 엄마랑 <목소리> 이어분 정도 자이자맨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? 자이맨 음, 아니, 이 아니 이 아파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 아파트 뭐? <laughs> <laughs> 아까 떠본 <나 가르네. 웃음> 이 아파트가 떠본다고요? <또> 그러니까 <laughs> 자이맨 <웃음> 아, 별로가 아 별로 별로. 자이 불러주고 러라고 이거 나 진짜 나갈넣 <laughs> 네, 나갈 거데 아, 괜찮습니까? 아, <laughs> 안 돼, 안돼자유프로즈에몇 <laughs> 억까지 오를 것 같은데, 오빠 일 어제 브로 인터뷰 좀 잡수다. 저오빠가 너무 양전나요목소리만 나올게. 안, 안 된다고? 자유프로즈야 뭐야, 아, 오니 자유프로즈에 좋지. 아, 좋아요. 아, 거부하시니까, 나 거부하시니까. 음, 많이 이고하고 <laughs> 그래도 큰 도로도 휴고, 작은 <laughs> 도로도 휴고. 아, 파트여기 야경에 진짜 좋을 거야, 야경에. 아니... 지금 그냥 여기 지금 킨도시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래. 집이 다안 팔리면서 집이 안 팔려가지고 못 들어오는 사람들도 많아요. 전세 높고. 전세 높은다니까 못 들어온다. 응. 그게 지금 다 대부분 다 그래. 저 이진 내 집도. 그래도 이걸 어떻게 이거를 전세 간다. 한번 봐보자. 우리는 우리는 운이 좋았던 거야. 진짜로. 그냥 친대은안 되고 저 방은 컴퓨터 방으로 쓰실 겁니까 <laughs> 아니 얼굴 안 찍습니다. 말을말씀을 하세요. e a s 고 m i 니다 모르겠습니다. 저집저 <laughs> 어. m 집, 저집 맞은 편이 짬뽕집이고 저 옆에가 홍 l 집 r I 기왜불 들어와 있는 i l a 가 I 첫 번째. e 음. a 어, 맛집이 바로 앞에 있네요 좋네. 근데 i m i l a r I have a s i m 안나오고그 have a s 소리 i l a r 는데 a 좋네. 잠도 잘 오겠다 블라인드 치 놓고 이러면 안 올게 걱정하지마 동원마트에 온것 같아 아.